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위르겐 클롭 감독의 리버풀 에프씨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에서 최악의 경기력으로 실망스러운 무승부를 거두었고, 많은 리버풀 팬들은 이번 경기 결과에 대해 엄청난 실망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리버풀 에프씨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이 위 자리를 차지할 정도로 좋은 시즌을 보낸 것과는 달리 올 시즌 들어 갑작스럽게 프리미어리그에서 최악의 부진에 빠지면서 리그 구 위, 십 위권까지 떨어지는 정말 심각한 하락세를 보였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는커녕 유로파리그 진출조차도 장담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엄청난 부진에 빠졌었는데요. 하지만 리버풀은 최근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을 펼치고 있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에게도 중요한 승리를 거두면서 이번 이 연승을 통해 리그 팔 위까지 올라오는 결과를 만들어냈었는데요. 리버풀은 사 위 토트넘 핫스퍼와 승점 차이도 두 경기 모자란 상태로 칠 점 차이로 따라왔고, 이 모자란 두 경기를 모두 승리로서 승점을 쌓을 수 있다면 토트넘 핫스퍼와의 승점 차이는 겨우 일 점 차이까지 좁힐 수 있는, 현실적으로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바라볼 수 있는 순위까지 어떻게든 끌고 오는 데 성공했지만, 바로 오늘 프리미어리그 십이 위 자리에 위치한 중위권 팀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실망스러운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면서 또다시 승점을 잃고 말았습니다. 리버풀 에프씨는 오늘 경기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거의 대부분의 볼 점유권을 가져가면서 상대를 지배하는 경기를 펼쳤지만, 사실상 자신들이 대부분의 볼 소유권을 가지고 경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은 이렇다 할 실질적인 공격 찬스를 거의 만들지 못했고, 여기에 윌프리드 자하 선수를 잃은 크리스탈 팰리스 특유의 역습도 상당히 무뎌진 양팀 모두에게 구십 분 내내 엄청난 졸전이 이어지면서 리버풀은 정말 치욕적인 무색무취한 경기력을 보인 끝에 영 대 영 무승부라는 보는 팬들로 하여금 한숨을 자아내는 엄청난 졸전을 펼쳤습니다. 리버풀은 코디 가포 선수에게 후반전 막판에 단독 찬스가 한번 찾아왔었지만 이것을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하면서 정말 최악의 결정력으로 결국 승리를 놓치고 말았는데요. 리버풀은 이번 경기 무승부로 리그 칠 위 자리에 올라서긴 했지만 사 위권과의 승점 차이를 육 점 차로 두게 되었고, 챔피언스리그 진출 희망을 키우는 데 있어 그 기세가 꺾일 만한 아쉬운 결과를 받게 되었는데요. 많은 리버풀 팬들은 이번 경기 결과에 대해 당연히 엄청난 실망감과 함께 위르겐 클롭 감독에 대한 엄청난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리버풀은 지금 경기력이 진짜 너무 안 좋다. 나는 그들이 열정적으로 다시 경기를 시작할 때까지 그들을 보는 것은 이번이 마지막 경기였다고 생각한다. 난 진심으로 그것이 내 인생에서 내가 본 최악의 축구 경기였다고 생각한다. 진정으로 내가 시즌 내내 본 최악의 축구 경기였다. 두 팀 모두 형편없었다. 그 심판은 매우 속기 쉬웠고 두 팀 모두에게 좋지 않았다. 가장 좋았던 일은 나비 케이타가 하프타임에 경기장을 떠난 것이었다. 위르겐 클롭 감독은 해고되어야 한다. 나비 케이타, 제임스 밀너, 조던 헨더슨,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알렉스 옥슬레이드 체임벌린, 호베르투 피르미누, 모하메드 살라가 모두 리버풀에서 나가야 한다. 그들의 시간은 이제 끝났다. 이 경기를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느낌은 클롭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하려는 변명을 연습하느라 후반전 시간을 꼬박 소비했다는 것이다.
기자회견장에서 어떻게 변명을 칠지가 현재 그의 유일한 관심사이다. 이것이 우리의 현재 레벨이다. 이 팀은 끝났다. 에프에스지가 이번 여름에 많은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위르겐 클롭 감독은 떠나야 한다. 누가 그를 탓하겠어. 끔찍하고 한심하고 충격적인 퍼포먼스. 너무 안 좋다. 클롭 감독은 그의 머리카락을 뽑아야 한다. 이제 많은 선수들이 전성기가 지났다. 완전한 새로운 미드필드가 필요하다. 최근 알렉산더 아놀드가 라이트백에서 끔찍하기 때문에 매우 걱정된다. 탑포를 원한다면 상황을 최대한 빨리 바꿔야 한다. 이 경기를 보는 것은 시간 낭비다. 공은 좌우로만 움직이며 앞으로 나아가는데 십이 년이 걸린다. 이 리버풀 팀을 보고 있으면 눈에서 피가 난다. 최대한 빨리 팀을 바꿔야 한다. 우리는 지난 몇 년 동안 환상적인 축구를 해오면서 썩어버렸고 이제 그들을 보는 것은 일종의 고통스러운 처벌처럼 느껴진다. 보기만 해도 끔찍하다. 난 우리가 이렇게 느리고 미적지근해진 것이 너무 싫다. 만약 팰리스에게 자아가 있었다면 우린 삼 대 영으로 졌을 것이다. 난 리버풀이 이보다 더 나쁜 경기를 하는 것은 본 적이 없다고 생각한다. 등등 많은 리버풀 팬들이 오늘 경기 정말 충격적인 패배에 대해서 엄청난 맹비난을 가했고 위르겐 클롭 감독은 물론 리버풀의 상당수의 선수들을 통째로 한번 판을 갈아엎어야 한다는 강력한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정말 리버풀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이뤄냈던 황금 세대가 어느덧 삼십 주를 넘어가고 있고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같이 당시 주역들의 폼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클롭 감독으로서도 최근 이러한 팀 전체적인 하락세 흐름을 도저히 막기가 힘들어 보이는데 리버풀의 현재 위기는 결국 선수 영입에 대한 투자가 아니면 근본적으로 해결하기가 참 어려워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